팬티 사러 유니클로 갔다가 안경을 3개나 사버렸습니다. 나온 지 2주 된 신상이라는데 생각보다 괜찮더라고요. 3만원이 안 되는 가격에 퀄리티를 나름 잘 챙겨놨습니다. 먼저 웰링턴. 나일론 원단에 UV 400컷 keyhole bridge, 리벳은 장식인 것 같고 5중 힌지, 복싱 시스템 기준 렌즈 길이 47, 브릿지 24, 템플은 151로 딱 중간 사이즈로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림이 안쪽으로 한 번 더 꺾이는 타입이라 입체감이 느껴지는 디자인이 특징입니다. 다음은 크라운 판토. 동그란 쉐입에 상단이 플랫하게 깎인 형태로 클래식한 인상을 만들어줍니다. 웰링턴 모델이랑 전면부 사이즈는 동일하고 템플 길이만 살짝 짧은 145, 다리 끝쪽을 살짝 두꺼워지게 디자인해서 클래식한 무드를 끝까지 이어주는 느낌. 더블 브릿지는 갖고 있어서 살 마음 없었는데 썼을 때 핏이 좋더라고요. 렌즈 길이가 55라서 저 같은 대두도 나름 소두처럼 보이게 하는 착시 효과를 만들 수 있습니다. 여름에 빈티지 코디에 맞췄으면 괜찮을 것 같아요. UV 차단의 틴트 렌즈 모델들도 있어서 데모 렌즈 교체 없이 바로 쓸 수 있고, 무엇보다 디자인이 11개에 other color 포함하면 20개가 훌쩍 넘어서 선택지가 넓습니다. 매장에서 써보고 가볍게 구매해봐도 좋을 것 같아요. 안경에 코도 달려있는 건가요? 질문 금지.